8번 볼게요. 8번에 Paris green과 관해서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래요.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Paris green이라는 것은요, 또한 무엇으로도 알려져 있었대요. 에메랄드 green으로도 알려져 있었는데요. 이것은 유명한 페인트 색깔이었대요. 어디에서? 유럽에서. 뭐 동안? 19세기 동안에. 그러면서 화학자들은요, 이 it이라는 것은 Paris green인 거죠. 그 Paris green을 만들었어요. 뭐함으로써 섞었대요. 뭐와 무엇을? 구리와 비소를 섞음으로써. 1번 일치합니다. 자, 2는요, 만들었어요. 색깔을. 근데 어떠한 색깔로 만들었대요? That부터 green까지 컬러 꾸며줘야겠죠. 더 사용하고요. 더 길게 지속된다는 거예요. 뭐보다? 다른 초록색 색조들보다. 2번 맞죠? 근데 운도 좋지 않게도 불행히도 비소라는 것은요, 매우 독성이 높았대요. 그래서 이것은 유발시켰어요. 어떠한 문제들? 피부 문제, 구토, 그리고 암까지도 유발시켰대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경고했어요. 군중들한테 뭐에 대해서? 이 비소에 대한 위험성에 대해서. 하지만 법이라는 게 없었대요. 뭐에 대항하여? 여기서 it이라는 것은 비소죠. 비소를 사용하는 거에 있어서 법이 없었대요. 근데 이 비소 왜 사용해요? Paris green 만들기 위해서요. 그럼 전문가들은 위험성을 예측을 했네요. 그렇죠? 얘가 일치하지 않고요. 4번, 5번에 해당하는 근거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자, 이어서 한번 볼게요. Paris green이라는 것은요, 흔히 사용이 되어졌어요. 많은 제품에서요. 무엇을 포함해서? 책 커버, 표지, 아니면 옷 같은 데서도 많이 사용이 되었대요. 그럼 4번도 일치하고요. 그 다음에 하지만 19세기 후반 정도 됐을 때 군중들은 피하기 시작했어요. Paris green을요. 뭐 때문에요? 점차 늘어나는 건강 걱정들 때문에요. 19세기 후반에 수요가 감소하기 시작했다. 얘도 맞습니다. 그래서 8번에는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